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유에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우리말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. 이왕이면은 다홍치마. 꿩 먹고 알 먹는다. 이런 말이 있습니다. 요즘 많은 분들이 유튜브 영상 제작을 통해서 많은 활동을 합니다. 그런 일을 통해서 삶의 활력을 느끼는가 하면은 재미있는 시간을 보내기도 합니다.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이왕이면은 다홍치마라고 수익을 창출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? 그 수익을 올리기 위해서는 여러분이 너무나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일정한 조건을 갖추어야 했습니다. 즉 유튜브 파트너 프로그램에 등록이 되어야 했습니다. 종전에는 구독자가 1000명 이상, 그리고 내 채널을 본 시청자의 시청 시간이 4000시간, 이러한 조건을 갖추면은 유튜브 파트너로서 등록이 되고 관련된 제반 서류를 갖추면은 광고 수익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. 그런데 금년 6월 들어서 유튜브 파트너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있는 조건이 굉장히 완화되었습니다. 예전에는 구독자가 1000명이었던 것을 이제는 절반으로 뚝 떨어뜨린 500명으로 하향 조정했습니다. 500명입니다. 구독자가. 그리고 90일간 3편의 영상을 업로드해야 하고 시청시간 또한 4000시간에서 3000시간으로 굉장히 하향 조정을 했습니다. 그리고 쇼츠의 경우는 1000만 뷰 이상에서 300만 뷰 이상으로 굉장히 낮췄습니다. 다시 말씀드리면은 유튜브 파트너로 등록될 수 있는 조건이 굉장히 완화되었다는 것이죠. 유튜브 활동을 통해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조건들이 완화됨으로써 유튜브 파트너로 등록될 수 있는 시간이 더 당겨진 것이다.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유튜브 파트너로서 등록되기 위해서 애쓰고 계시는 여러분들 힘내셔서 많은 수익을 창출하시기 바랍니다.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